안녕하세요. 네. 아, 늦은 시간에 또 오랜만이죠? 잘 들리십니까? 에어팟을 낄까요? 제 목소리 잘 들려요? 음, 알겠습니다. 아, 그냥 짧게 안부 들려드리려고 켰고요. 이제 곤투모로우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사실 제가 최근에 코로나 하, 걸려가지고 연습을 좀 못 갔었어요. 그래서 이번 주에 제가 몰아서 런을 도느라고 조금 피곤한 상태긴 합니다. 그래서 눈이 지금 조금 충혈돼 있네요. 좀 피곤해 보여도 이해해 주시고요. 저는 두 번째 걸린 건데 두 번째 걸린 게 더 아팠습니다. 여러분도 아무튼 조심하세요. 되게 유행이라고 하니까 그래도 예전보다는 뭔가 이렇게 공포 분위기도 아니고 그냥 독감 정도로 아, 좀 여기는 분위기여서 또 마음이 막 그렇게 무겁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제 공연 전에 어, 이렇게 좀 무적이 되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공연에 피해주는 게 정말 엄청난 스트레스거든요. 다행입니다. 음, 어쨌든 건강 조심하시고 <clears throat> 최근에 어쨌든 제가 이제 연습하는데 이렇게 마음을 모아서 이렇게 좀 맛있는 것도 좀 더 사주시고 뭐 여러 제 마음을 주시, 주셔서 좀 감사드린다는 말씀도 좀 전하고 싶었고요. 뭐 또 어떤 그런 것이 아니어도 제 공연을, 제가 이제 곧 할 공연을 기다려 주시고, 어, 네, 기다려 주시는 그 마음, 이렇게 뭐 편지나 뭐 이런 거 다 회사를 통해서도 다 받고 있으니까 열심히 준비해서 좀 지금껏 제가 보여드렸던 모습하고는 조금 다를 것 같아요. 네. 지금 어쨌든 좀 많이 좀 제가 지금까지 공연해왔던 캐릭터 중에서 액션도 되게 많고, 아무튼 저의 저음을 엄청 많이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거의 그 극중 이름이 한정훈인데 거의 한저음, 한저음으로 거듭날 것 같고요. 저는 이제 앞으로 저음이 필요한 캐릭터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. 그래서 기존에 했던 분들이랑 그 스태프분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저 역시도 좀 스스로 좀 기대되는 부분이 있고 그래요. 아마 진짜 좀 낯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약간 되게 처음 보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좀 약간 낯설 수도 있을 것 같고, 그게 이제 어, 굉장히 좋게 다가가는 분들도 계실 거고, 너무 낯설어서 좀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필요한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쨌든 네, 뭐라고요? 나 지금 뭔가 봤어. 지금 오늘 영상보다 너무 많이 빠졌네. 아, 아니 뭐 물론 이제 코로나 때문에 살이 좀 빠진 것도 있는데, 제가 원래 하, 뭐 사진이나 화면이나 이렇게 좀 부하게 나와서 억울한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저는 실물 파니까 직접 공연장으로 제 실물을 보러 와주세요. 네, 아무튼 이렇게 안부 전해드리려고 짧게 켜봤습니다. 아, 음, 많이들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아, 아, 그리고, 어, 사실 조금 뭐 시작 전에 그래도 약간의 에피소드를 좀 들려드리자면은, 사실 솔직히 말하면은 이제 저한테는 좀 다 낮아요, 노래가. 아, 그리고 어쨌든 대사하는 톤과 노래하는 톤이 너무 다르면 안 되니까 제가 지금 그 톤을 잡는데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, 오늘 그 눈보라라고 이제 거기서 불렀던 넘버는 결국 키를 올렸습니다. 근데 저는 네, 최대한 악보대로 지금 하고 있는데 아, 어쩔 수 없이 올리게 되었습니다. 그, 네, 뭐 그렇습니다. 그래도 뭐 어쨌든 자갈치요. 아, 헤어스타일? 헤어스타일은 지금 좀 뭔가 짧지는 않고요. 긴데 이렇게 귀 뒤로 넘기면서 그런 스타일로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. 약간 굳이 말씀드리면 어, 약간 이제 좀 여자 쇼컷 같은 머리인 것 같은데, 아, 요즘은 뭐 유니섹스 아니겠습니까? 그, 어, 남자, 여자 뭐 할 것 없이 패션이면은 이렇게 딱. 네, 그래서 저는 지금 어쨌든 머리 기르고 나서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. 아, 그리고 아닙니다. 뭐 머리는 네. 아, 영국 귀족 스타일. 아, 뭐 그렇, 그럴, 그럴 것도 같네요. 귀족 스타일 마음에 듭니다. 아, 아무튼 그래서 또 낮아가지고 조금 이제 그런 부분에서 오랜만에 고생을 했는데 오히려 또 톤을 잡으니까 음, 굉장히 스태프분들은 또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. 잘 어울리는 것 같다고. 그래서 일단은 그걸 믿고 좀 가보려고 합니다.
네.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려고 했는데 이제 질문을 좀 해주셔가지고 아, 감사합니다. 근데 모르겠어요. 머리를 계속 길게 가지고 가고 싶다는 생각은 있습니다. 이 장발 배우 하면 이렇게 좀 떠오르는 배우들 있잖아요. 거기에 제가 이제 또 아, 그 팬미팅하고 콘서트를 사실 어, 생각을 안 한 건 아닌데요. 음, 어, 사실 요즘 좀 공연계가 아무래도 좀 어렵다 보니까 또 사실 요새 뭐 여행이나 이런 좀 다른 취미생활로 많이들 하시는 것도 있고 해서, 그리고 사실 타이밍을 좀 놓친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건투모로우 연습할 때나 연습 들어가기 전에 했어야 되는데, 그래서 내년에 할 것 같습니다. 내년에 진짜 하려고요. 근데 콘서트까지는 모르겠고 어쨌든 팬분들과 만나는 시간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제가. 네. 그러면은 이제 저는 또 내일, 네, 올해는 안타깝게 계획이 없어요. 올해는 또 감사하게도 어쨌든, 어, 좀 계속 어쨌든 일이 있을 것 같으니까, 근데 이제 내년에 한번 계획을 해볼까. 이래놓고 안 할 수도 있어요. 이게 사실 뮤지컬 배우는 가수분들과 좀 달라가지고, 가수분들은 어쨌든 이제 본인의 노래가 있어서 setlist를 짜는 것도 너무 편하고, 어, 자신의 컨텐츠로 뭔가를 만드는 데 있어서 좀 시작부터가 쉬운데, 이제 뮤지컬 배우는 좀 그런 부분에서부터 많이 막히는 게 많아가지고 좀 쉽지는 않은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현실적인 부분도 좀 있다 보니까 어떤 제 이름을 걸고 하는 공연은 사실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다 이렇게 좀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최소 천석? 안 될걸요? 최소 천석 너무 비워놓고 하는 건 또 너무 마음이 아파서 저는 가득가득 찼으면 좋겠거든요. 작아도 좋으니까.
아, 프린스. 아, 요새 뭐 어, 그런 스타일로 가고 있습니다. 이제 저도 어느 정도 나이가 있기 때문에 너무 어려 보이는 스타일은 굳이 하지 않으려고 해요. 네. 제가 나름 또 이렇게 이마를 가리면은 조금 어려 보이, 근데 이제 시원하게 이제 티존 강렬하게 이제 보이게, 네. 미중년 가야죠. 네. 아무튼 뭐 그래서 저도 공연은 좀 아쉽게 됐습니다. 사실 공연장도 알아보기도 했는데요. 음, 뭐 이런저런 아무튼 네, 고민 끝에 접기로 했습니다. 이번에 좀. 하... 머리 스타일 지금 딱 좋아요. 감사합니다. 그렇지만 또 달라질 수도 있어요. 뭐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모습을 저도 계속 유지하면 좋겠지만 이 머리라는 게 계속 자라기 때문에. 맞아요. 참 고와요. 아, 그 요새 형균이 형이 저만 보면 아, 참 갈수록 예뻐. <laughs> 형 무슨 꼭 어머님들끼리 만난 것처럼 아, 갈수록 고와져. <laughs> 뭐 아무튼 뭐 기분 좋은 말이죠 뭐. 예, 아무튼 네, 뭐 오늘 그 눈보라도 있고 해서 이렇게 안부를 한번 전해, 전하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아무튼 아프지 마시고 또 연습하는 동안 어쨌든 서포트라고 이제 표현을 하죠. 그래서 해주셔서 너무 또 감사드리고 또 그게 아니어도 그냥 저를 가끔씩 생각해 주시는 모든 분들 다 뵙고 싶고, 어, 어쨌든 또 이렇게 어쨌든 제가 이제 무대 위에서 하는 걸 보고 힘을 얻고 뭐 이런 분들도 계시다고 하니까 그분들 위해서 열심히, 어, 준비해서 이렇게 연습하고 런 돌수록 굉장히 좋은 작품인 것 같아요. 약간 좀, 아, 진짜 좋은 작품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되게 돈 아깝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 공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이제 한 저음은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
갈수록 고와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고와지면 안 돼요. 이제 용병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거친. <laughs> 여러분 안녕. 감사합니다. 잘 자요. 아, 참고로 필석이 형이 이제 저 오랜만에 되게 이제 봤는데 보자마자 어, 용병 그 자체네 라고. 그래서 용병에 가장 어울리는 사람으로 인정은 받았다. 나머지 이제 제가 채우겠습니다. 생긴 건 한정훈이다. 그럼 외국 용병은 가겠습니다.